이러다 미쳐 내가 여리여리 착하다 그런 내가 너 때문에 돌아 내가 독한 나로 변해 내가.
너 나밖에 생각 안 했어.
Every night I be with you. Do you love her? Do you love her?
매일 너의 꿈속에 Kill me, kill me.
Bring me 나를 내게 가져다줘. 뭐라도 난 하겠어. 더한 것도 하겠어. Bring me 나의 판타지.
모든 걸 하겠어. 널 내가 내가 갖겠어.
못 참아 더는 내가 이러다가 정신을 놓쳐 내가 도대체 왜 너랑 내가 맨날 내 눈에 박혀 내가.
찢겨진 사진에다 주문을 또 걸어 내가 그녀와 찢어져 달라고.
Oh. Every night I'll be with you.
Do you love her? Do you love her?
매일 너의 꿈속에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Bring bring 나를 내게 가져다줘.
뭐라도 난 하겠어. 더한 것도 하겠어.
빙빙 도는 나의 판타지.
모든 걸 걸겠어.
널 내가 내가 갖겠어.
되찾기 위한 플랜. 예예 그녀의 손을 잡고 그녀의 입을 맞추고.
나는 잠깐 하기 싫어. 이제 너는 싫어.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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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사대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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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터뷰 짧게, 짧게 십 초만 할게요. 예, 잠시만요. 네. 네. 네, 여러분 멋있죠? 네, 사대강님. 네, 인터뷰 십 초만. 예, 네, 잠깐 짧게 자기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
네, 다 소개, 소개.
티엔엠미디어 직원 담요님의 친구 사대강이라고 합니다. 아, 저 대표님들의 초청을 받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